아니 안 할 거면 안 한다 하고 말도 없어 그냥.
나이스. 팀 많아나 보다 우리 귀여워. 잠깐.
나이스. 야 뭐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냐?
애쉬.
아나 부좋아. 아 그 레킹볼 부좋아. 디바 부좋아. 뒤에
와, 애쉬 개잘 쏴. 미친 새끼인가 봐. 아, 애쉬 존나 잘해. 애쉬 존나 잘해. 애쉬 나이스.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야. 트레 부좋아.
나이스. 정말 잘하는데 우리 탱커들이 다.
트레 아나형 아나형 나 케어줘야 돼. 같이 케어줘야 돼.
아, 우리 아나 팀버 없어요.
뒤 부좋아 뒤 부좋아. 아 씨발 에임 앵꼬라지. 아 앵꼬라지 왜 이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애 안 좋아도 괜찮아. 밀었으니까 됐어.
나이스. 우리 하나가 잘하네.
우리 아나 잘해요. 잘하는 중이에요.
같이 케어줘.
애쉬 컷. 아, 씨발, 개아깝.
야 왜 안 보인다. 와 미치노. 그냥 뒤로 빼지.
아, 트랙 개 못하는데.
토론. 라인 고정. 라인 부조 고정해놓을게. 웬만하면.
우리가 아니었어요.
트레 트레 필.
괜찮아, 괜찮아. 상대 자탄만 카운터 치면 되는데 좆됐네.
씨발 직업병 때문에 쏘리. 이거 내 진짜. 에헤? 내가 나 때려잡아줄게. 여기다. 와, 얘 진짜 봤냐?
제 옆에 정렬하세요.
얘 진짜 좀 간지나는데. 깜짝이야.
어, 이걸 왜? 좀 아까운데 어차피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뭐. 아 이걸로 막았다 치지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아, 좀
쟤는 왜 저기다 뽕을 쓰냐?
나노 좀 아깝긴 하다. 근데 상대 존나 못하는데.
개꿀딱.
상대 트레가 잘해.
아 개꿀딱.
트레가 트레가 너무 잘 쏴. 한, 한 타장 맞으면 피 반 이상 무조건 가요.
아 개꿀딱. 라인 망치 있겠다.
망치 있어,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컷, 컷.
망치 바로.
예? 오 씨발 뭐야? 야, 안 보인다. 야 씨발 저 뭐야? 발에 누가 괴물 만들어놨냐 저거. 야, 상대 초월 한 번, 한 번도 안 돌 때야 두 번 돌리고 있다 지금. 저런. 에 망치 카운트 줄게. 야, 우리, 야, 우리 레킹 땡. 어야 씨발 살려줄게. 얘들아 살려줄게. 아이 애쉬 졸라. 야, 개피 잡아놨어. 내가 잡아놨어. 그래 부좋아. 하하하하. 그래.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보기엔.
사, 삼,
개, 그 우리 상, 아니 상대 아니 저 저끼리 못해서 나왔어요.
아, 너 못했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삼 일인 것 같아. 삼, 삼. 됐다 이러면 해봐야 돼.
윈스 부좋아. 야, 우리 하나 살려야 돼. 윈스 부좋아 계속 고정이고.
트레이닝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됐다 이거 나이스 컷.
겐지 해줄게. 우리 일부에.
내가 때릴 게 없는데? 포싱이 내가 부르는 게 아니라 옆에 게 맞아야 돼.
윈스 나한테 개 닦이다. 헐 탄다. 야 씨발, 야 씨발, 씨발. 어디 치우 치우 어디 치우 어딘데?
네, 그래 받았어요 받았어요.
누구보다 빠른 초월, 누구보다 빠른 초월. 한번 초월 한번 주고 갈게.
또 하나 컷.
루시 부좋아. 힐 컷. 오늘 십 점 영 쫀하기다.
배터리 좀 하지 마세요.
아, 오케이, 확인.
아니 가도 너무 갔어.
파이팅.
가도 너무 갔어.
오케이.
일 점 영까지 내가 얼마나 하는데 십 점 영은 아니잖아.
잡는 거 보고. 오케이, 일 점 영, 일 점 영 갈게.
이 공원이래. 또라이 새끼. 야, 내 힐 좀 보고 가라.
야, 안 썰렸다고 이게?
나 방금, 와,
야, 개반대 판정? 야, 이거, 이거, 이거 왜 이러냐, 나 어그로인데 많이 끌어놨.
버스 타노. 겐지 버스 타네. 내게 합류하래. 하나 좀 받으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때?
자리야 하나 완벽히 내겠다고 이걸.
나 지금 부조화야. 그냥 부드럽게 하면 돼. 부드럽게 하면 돼. 밥도 야. 야야야, 좀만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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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오토만, 오토만 더 어떡해. 살려줘, 살려줘. 아. 야, 버벼봐. 초월온이야, 초월온이야.
공 또 있어야겠네. 버스는 개구리 버스야.
나도 있어? 왜 안 하려냐, 한다. 레킹볼 좋아. 레킹볼 좋아. 아니다, 레킹볼 진짜 지수. 웬만하면, 나 레킹볼.
모두 발사!
왜 자꾸 딴 거 봐.
왜 이렇게 안 썰려 이거?
아우, 씨, 검했네, 검했네.
아니 안 썰려 이거 오늘. 루시오 때문에 이거. 판정이 아니야.
에헤, 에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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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에헤.
남은 시간 삼십 초.
거점 거점 레킹볼 레킹볼.
야, 뒤에 레킹볼.
존나 많아 레킹볼이.
부조화야? 나타논. 부조화야? 나가, 임마. 나가, 나가. 장 돌려, 돌진해, 돌진. 앞으로 돌진. 들찍노, 들찍노. 아나 부조화?
추가 시간.
어노. 그지? 수고했어.
승리.
대가리?
최고의 플레이.